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ndard English, 표준 영어는 allows access라고 해서 접근을 가능하게 해준대요. 어디에 접근? To a certain educational and economic opportunities. 그리고 교육 그리고 경제적인 기회들에게 어떤 접근을 하게 해준답니다. 표준 영어라는 것이 컴마 which면은 그리고 그것은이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앞문장이겠죠. 여기서는 is the primary reason for teaching it. 그것이 바로 주된 이유래요. 뭐로 뭐 하는 것에 그 표준 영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표준 영어죠. 예, 그 표준 영어를 가르치는 그 주된 이유랍니다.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Students realize this. 학생들은요, 이것을 깨닫는데요. 뭐 할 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첫 번째, 이게 1번, 그리고 두 번째 상황. 첫 번째는 그들이 interview for a first job. 맨 처음 그들이 얻게 되는 첫 번째 직업을 위해 인터뷰를 볼 때, 또는 뭐 할 때? 그들이 post high school education. post라고 하면은 뭐뭐 이후, 그래서 뭐 대학 교육이겠죠. 예, 고등학교 교육 이후에 대해서, 뭐 대학교 교육에 대해서 그들이 계획을 짤 때 이것에 대해서 느끼게 된대요. 표준 영어가 어떤 자기들에게 뭐 교육적이거나 경제적 기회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준다는 사실을. 그 다음 문장. So 그래서 what should teacher do? 선생님들은 뭐를 해야 하나요? 뭐 할 때? A student say I ain't got no pencil 이라고 해서 여기서 표현이 나왔네요. 저는 연필이 없어요 라고. 이게 ain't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표준 영어가 아닌 뭔가 이제 슬랭 같은 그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표준 영어가 아닌 학생들이 이런 말투를 쓴다고 해보세요. I ain't got no pencil. 저 연필 안 가져왔는데요 라고 말할 때, 그리고 또 뭐 할 때 bring some other non-standard dialect into the classroom. 교실에 표준이 아닌 어떤 방언 같은 거, 사투리 같은 거를 쓰는 그런 상황을 가져왔을 때 선생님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병렬인 거 A student says 또는 학생들이 그런 상황을 가져왔을 때, 사투리 같은 걸 가져왔을 때. 그 다음 거 보면은 opinions, 그에 대한 의견들은요 vary 하대요. 다양하대요. From A to B가 쓰인 거죠. 여기서는 A부터 B까지. 그래서 A는 rejection, 그런 거 하지 말고 거부하는 거, 그거 하면 안 돼. And correction, 교정하는 거, 올바르게 이렇게 올바르게 표현을 해야지 라고 하라고 이제 애들한테 뭐 다시 재교육을 시키는 방향.
의견이 있거나 to complete acceptance라고 해서 완전히 그것을 어, 너 써도 돼 라고 해서 완전히 받아들이는 그런 다양한 종류가 있대요. 거부 그리고 뭐야, 그 수용이라는 그 두 가지 아주 상반되는 의견이 있다는 거죠. 문장 내용이. 그래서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approach, 접근 방식. 근데 뭐예요? 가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거를 이제 꾸며주는 말이라고 하면 돼요. Consistent, 일치하는, 그렇죠? 그래서 가장 일치하는, 뭐와 가장 일치하는요? 문화적으로 반응하는 교육 방식, 그렇죠? 문화적 교육 방식과 가장 일치하는 접근 방식은요. Is to 부정사, 뭐뭐 하기 명사로 하면 돼요. To first accept the dialect, 그 사투리를 맨 처음에 그냥 수용해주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병렬이에요. To build on it, 그 상황 안에서, 사투리를 쓰는 상황 안에서 그걸 기초로 build on it, 쌓아가는 겁니다. 그 위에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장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hen the students say, 학생이 다음과 같이 말하는데 똑같이 I ain't got no pencil 라고 어떤 방언 슬랭처럼 말투로 표준 언어가 아닌 식으로 말을 하면은 선생님, the teacher might say, 말할 수 있대요. Oh, you don't have a pencil, 너. 아, 연필 없구나. What should you do then? 그럼 뭐 해야 될까 너? 뭐 해야 할까요? 그냥 자연스럽게 반응을 하라는 말이에요. Although results won't be apparent immediately, 비록 보이지만 아, 결과는요 즉시 즉각적으로 분명하게 나타나진 않겠지만 the long range라고, range가 이제 범위. 근데 long range니까 장기간에 그 benefit이면 이점, 혜택, 뭐 이익 같은 거. 장점은요 기본적으로 여기인 거죠. 괄호친 부분을 일단 무시하면은 장기적 이익은요 are worthwhile, 아주 가치가 있다가 되는 거예요. 네, 어떤 가치가 있대요. Both for 뭐에 있어서요? Both A and B가 쓰인 거예요. A와 B에 있어서 아주 장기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와 뭐에 있어서? Language development, 그 언어적 발달, 그리고 attitude towards school, 학교에 대한 학생들의 그 태도라는 그 두 가지 점에 있어서 이러한 장기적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가 되는 겁니다.